자, 오늘은 오니기리 아닌 코코넛 로쉐를 할 거야.
야, 근데 주먹밥이라 진짜 똑같이 생겼네.
이게 코코넛 향이 아주 물씬 풍기는 맛있는 쿠키라고 할 수 있지.
겉바속촉.
맞아. 자, 그러면 재료를 준비해 볼까?
그럴까?
중력분 밀가루 25g을 저렇게 채를 쳐놔.
음,
쿠키 할 때는 채를 치는 게 좋아.
왜지? 오,
밀가루를 채를 치지 않으면 떡이 지거든.
음.
자, 그리고 계란을 흰자만 두 개를, 노른자는 살짝 익혀서 반려견을 줘.
노른자는? 노른자는? 음,
<laughs> 그리고 흰자만 저렇게 거품을 내는 건 아니고, 이 건강한 계란일수록 흰자가 단단하게 뭉쳐져 있거든.
음, 그치.
그래서 그걸 갖다 이렇게 풀어주는 느낌으로 잘 풀어줘, 흰자를.
음,
그리고 거기다가 설탕을 70g을 넣었어, 나는.
음.
근데 뭐 좀 더 달게 먹고 싶은 사람은 100g 정도까지는 괜찮고, 좀 덜 달게 먹고 싶은 사람은 한 50g 정도 넣으면 돼.
근데 충분히 달아. 음,
그리고선 잘 섞어줘.
음,
설탕이 잘 녹게끔 최대한 녹여줘. 그리고 밀가루 채친 거에다가 그 계란과 계란 흰자와 설탕 녹인 거를 넣고 잘 섞어주는 거야.
음.
제대로 섞어줘. 떡이 지면 안 되니까.
떡이 질 것 같이 생겼어.
아니야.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잘 섞었다 생각이 되면 거기다 코코넛 롱을 부어주는데,
<laughs> 욕하는 것 같아, 메롱.
메롱이 욕이냐? 야제지? 코코넛 롱을 150g을 넣어줬어.
음.
자, 그리고 버터를 30g 준비해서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려 녹인 후에 그 녹인 버터를 부어줘. 요번에 구입한 코코넛 롱은 좀 짧아.
좀 짧네. 음.
저게 아주 길게 나와 있는 게 있거든. 가능하면 긴 거를 쓰는 게 좋아. 모양도 이쁘고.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주먹밥처럼 생긴 게 약간 짧은 걸 써갖고 쌀 모양처럼 <laughs> 생겨갖구나.
그렇게 됐어. 그래서 저걸 이제 모양을 잡아주는데, 모양은 뭐 아무 모양이나 잡아도 돼.
음, 음.
편한 대로.
그래서 너는 오니기리 모양으로 잡았구나.
쌀 같아서. 그래서 저걸 패닝을 하고 이제 오븐에 넣어주는 거야.
어, 원형도 있네. 음,
오븐에 얼마나? 180도에 15분에서 20분이라고 한 이유는 집집마다 조금씩 온도가 틀리니까 오븐에.
음. 그지. 오븐 온도가 다 다르지.
근데 15분 정도 했는데 15분 하라고 해서 했는데 뭐 겉이 하나도 익지 않았어요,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보면서 겉이 예쁘게 노랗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걸 모양을 봐가면서 오븐을 구워내면 돼.
음, 노릇노릇하게.
그래서 쫙 구워내면 아주 간단한 코코넛 로쉐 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
끝났네. 이게 끝이 아니야.
왜?
여기에는 꼭 필요한 게 있어.
커피.
그렇지.
코코넛 로쉐하고는 커피가 아주 잘 어울리지.
커피가 마구마구마구 땡기지.
진짜 겉은 바삭바삭하거든. 이게 보이면 질감을 봐서 알겠지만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아주 촉촉하지.
음. 약간 촉이라기보단 좀 쫄깃?
쫄깃쫄깃하고.
어, 쫄깃한 느낌?
그러니까 코코넛 롱이 이제 이렇게 딱딱하게 말려 있다가 녹았다가 다시 이제 굳는 과정에서 쫄깃쫄깃해지는 거지.
음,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사실은 우유랑 먹어도 맛있어.
그래, 그래.
어린이들은 우유랑 먹어야지.
그렇겠네. 이렇게 코코넛 로쉐를 만들어 봤어요.
잘했어요.
심심할 때 이건 정말 간단하게 한 다 해서 한 30분도 안 걸리는 요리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빰빰. <laughs> 감사합니다.